안녕하세요, 레디꼬입니다. 도쿄여행을 다녀온 사람은 정말 많지만 아직까지 여기를 다녀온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혹시 도쿄를 처음 가더라도 이번 여행에서 여기를 다녀오면 친구들한테 너 거기 가봤냐? 거기도 안 가보고 무슨 도쿄여행 얘기를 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좀 잘난 척 할 수 있다는 거죠. 여행이 막혀있던 지난 삼 년간 우리나라도 숙박지원금이라든지 국내 여행 활성화를 통해서 관광산업 종사자들을 위해 많은 지원을 했었는데 일본도 마찬가지였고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일본 여행 가려고 알아보면 호텔이나 료칸 예약이 생각했던 것처럼 쉽지는 않고 일본은 요금이 꽤나 오른 것도 있습니다. 뭐 이런 지원금 덕분에 관광산업이 확 죽지는 않았지만 신규 투자로 새로운 관광시설이 생길 만큼은 아니었습니다. 일본 전국 어디나 새로 생긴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삼 년 전이나 지금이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도쿄의 시부야만큼은 조금 다릅니다. 여행 패턴 자체가 바뀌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두 곳이나요. 시부야는 신주쿠, 하라주쿠와 함께 도쿄 서쪽을 대표하는 관광지 그리고 쇼핑지였습니다. 시부야역 앞에 스크램블 교차로는 그냥 사람들이 많은 교차로이기는 하지만 어쩌다 보니까 도쿄의 랜드마크, 도쿄의 상징 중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여행 정보 검색하다 보면 스타벅스 창가에 앉아서 보는 게 제일 예쁘다고 하고 뭐 사진 욕심이 있는 분들이면 저처럼 이렇게 사진을 찍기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죽은 주인을 기다리던 충견 하치코 동상도 시부야의 상징인데 지금은 그냥 약속의 장소로 쓰이고 딱히 이걸 보러 가야 하나 싶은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합니다. 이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진을 찍는 것도 좀 예쁘지 않고 좀 애매해요. 오래전부터 시부야가 유명하다고 하니까 뭐 몇 번 가보기는 했지만 사람 보러 가는 것 외에는 딱히 뭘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도대체 왜 가지? 뭐 쇼핑으로 유명하다고 하지만 백화점이나 도큐핸즈, 만다라케 뭐 이런 것들은 도쿄의 다른 지역에서도 충분히 찾아볼 수가 있고 오히려 한가한 지점으로 가는 게 쇼핑하기는 훨씬 편할 거예요. 그나마 다른 데서 찾기 조금 어려운 거는 디즈니 스토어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근데 이것도 신주쿠에도 있고 네, 어렵지 않게 디즈니 캐릭터들을 찾을 수 있겠죠. 그런데 지난 칠월에 시부야 스카이에 오르고 나서 아, 이제 시부야도 사람 보는 거 말고도 가볼만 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시부야 스카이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오픈했는데 오픈하자마자 얼마 안 있어서부터 일본 여행이 중단이 됐고 네, 그래서 아마 가본 사람이 많지는 않을 것 같고 이백삼십 미터 높이의 스크램블 스퀘어라는 건물 옥상이 전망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오사카에 있는 하루카스 전망대가 높이 삼백 미터고, 그리고 도쿄 스카이트리 같은 경우는 높이 삼백오십 미터, 사백오십 미터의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것과 비교하면 높은 전망대가 아니죠. 오히려 롯본기에 있는 모리타워 전망대보다 높이가 낮아요. 그럼에도 여기가 좋은 거는 그냥 뻥 뚫린 옥상에 자연스럽게 구경을 하는 겁니다. 어디 막혀 있거나 그런 것도 없고 좁지도 않고 넓은 옥상에 그냥 누워 있는 거, 이것만으로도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전망대가 너무 높으면 너무 작게 보이고 더 재미가 없더라고요. 적당히 높은 높이에서 뭔가 내려다 봤을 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 아 여기가 뭐구나, 이런 게 보일 때 좀 더 재밌더라고요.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도 보이고 도쿄타워도 보이고 멀리 오다이바도 보이고 알만한 그런 풍경들이 보이니까 좀 더 재밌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이천 엔으로 저렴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뭐 그만큼의 가치는 충분히 있을 것 같고, 공식 홈페이지라든지 클룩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미리 예약을 하면 이백 엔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의 고정 댓글과 설명 보시면 클룩이나 아고다 이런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를 통해서 들어간 다음에 예약을 하시면 저한테 소정의 수수료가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모인 금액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고 더 좋은 정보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행 준비하시면서 종종 클릭해서 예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お客様のスマートフォンをスタッフがお預かりしての撮影は行ってません。また、お連れ様以外の他のグループのお客様に撮っていただくこともできませんので、撮影いただく際はグループの間でお互いを取り合っていただくか、自撮りでお願いいたします。ただいま混雑しているため時間制限を設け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だいたいさんじゅうびょうからいっぷんです。お願いいたします。
인터넷으로 티켓 예약할 때 조심해야 될 거는 구매하신 다음에 환불은 절대 불가능입니다. 뭐 양도라든지 뭐 그런 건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환불이 안 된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시간은 정하지 않고 날짜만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환불은 되지 않지만 예약한 날짜 삼십 일 전후인 경우에는 십사 층 시부야 스카이 티켓 카운터에서 당일권이랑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일권으로 교환 가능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확인할 수 있고 클룩에는 그 내용은 없는데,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약하는 건 뭐 저에게 수수료가 없긴 하지만 네, 뭐 그렇죠 뭐. 그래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걸로 예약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옥상이고 지붕을 막아주는 게 없어요. 그래서 날씨가 안 좋으면 입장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참고해서 일정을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입장을 할 때 코인락카에 짐을 다 맡겨야 돼요. 가방 같은 거 갖고 못 들어가고 삼각대, 셀카봉, 가방 뭐 이런 혹시나 떨어뜨릴 수 있는 거 이런 거는 다 코인락카에 넣고 가야 됩니다. 코인락카 이용할 때 필요한 백 엔짜리 준비해서 가시는 게 좋고, 요거는 나중에 반환도 됩니다.
시부야 스카이 올라가다 보면 상당히 고층 부분에서 비슷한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음식점들도 많이 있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다른 거는 실내가 아니라 실외라는 거, 천장이 뻥 뚫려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입장료가 좀 세기는 하지만 그래도 올라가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시부야 스카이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미야시타 파크라는 곳입니다. 하라주쿠에서 시부야까지 그 사이에 있던 공원인데 그 공원이 복합 상업시설로 바뀌었고 높이는 높지 않아요. 높이는 삼 층 정도 되는데 그 옥상에 예전에 공원에 있던 뭐 풋살장이라든지 이런 체육시설들이 옥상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옥상에 올라가 보면 젊은 사람들이 노는 모습, 운동하는 모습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고, 뭐 공원이 좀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또 빠질 수 없는 스타벅스가 입점을 해 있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사람들 노는 거 이런 거 구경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미야시타파크 일 층에는 선술집 골목이라고 할 수 있는 시부야요코초라는 곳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거리에서 테이블 깔고 술 마시는 모습 이런 것도 좀 재미있는 풍경이긴 하죠. 도쿄 시내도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 많긴 한데 이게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시부야라는 거, 그게 조금 특이한 느낌인 것 같아요. 뭐 검색해보면 총 열아홉 개의 점포들이 있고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다른 매장의 메뉴들도 배달해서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망대는 야경까지 보러 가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해지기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전에 시부야에 도착해서 전망대 구경하고, 그리고 전망대 내려오면서 전망대가 있는 건물에서 저녁 식사를 하는 것도 좋고, 아니면 간단하게 술 한잔 하면서 식사를 하고, 그리고 미야시타파크 옥상에 올라가서 구경하면서 쉬거나 아니면 시부야 도겐자카 쪽 클럽을 가거나 뭐 그런 식의 일정으로 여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지는 모습을 보려고 전망대 올라가는 분들, 그리고 겨울에 도쿄 여행하는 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릴 것은, 도쿄는 서울보다 한참 동쪽에 있습니다. 해가 뜨는 시간도 빠르고 해가 지는 시간도 빨라요. 거의 한 시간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고려해서 일정을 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해가 좀 많이 짧은 편이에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